이런 말을 하는 사람은 내 인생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귀인입니다. 이들은 나의 성장을 돕고 어려울 때 나를 붙잡아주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죠. 만약 여러분 곁에 이런 사람이 있다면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진심 어린 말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좋은 사람을 곁에 두는 것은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이죠. 과연 이런 말은 무슨 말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귀인을 알아보는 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솔직하게 충고해주는 사람. 솔직하게 나의 잘못된 점이나 고쳐야 할 점을 이야기해주는 사람은 진정으로 나를 위하는 사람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거나 관계가 어색해질까 두려워 솔직한 충고를 피하려 한다. 하지만 이런 두려움을 무릅쓰고 필요한 조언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주려는 진정성을 가진다. 예를 들어 중요한 발표 자리에서 실수를 반복했다고 하자. 대부분의 사람은 이를 모른 척하거나 겉으로는 괜찮다고 위로하며 지나갈 것이다. 하지만 진정한 귀인은 문제를 정확히 짚어주고 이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한다. 그들은 비판을 위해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발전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솔직한 충고를 건넨다. 이런 사람들은 비판을 통해 나를 성장시킬 기회를 준다. 때로는 충고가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말에 귀 기울이고 나를 되돌아보는 계기로 삼는다면 그 관계는 단순한 인간관계를 넘어 내 삶에 큰 영향을 주는 귀한 인연이 된다. 솔직한 충고를 해주는 사람을 알아보는 방법은 그들의 태도와 의도에 있다. 단순히 비난만 하거나 상대방을 깎아내리려는 의도는 진정한 충고가 아니다. 예를 들어 너는 왜 항상 이렇게 부족하니? 처럼 감정을 자극하는 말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 반면 여기서 이런 부분을 고치면 훨씬 나아질 것 같아라고 구체적으로 방향을 제시하는 사람은 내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내 부족한 부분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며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준다. 이는 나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귀중한 기회를 제공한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방치하지 않고 제때 올바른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 대부분의 사람은 칭찬과 위로만을 원한다. 하지만 진정한 귀인은 내가 불편해질 수 있더라도 현실을 직시하게 만든다. 그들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때로는 엄격하게 때로는 부드럽게 진실을 전달한다. 두 번째, 나를 지지하면서도 현실을 알려주는 사람. 항상 나를 무조건적으로 위로하거나 내 편만 드는 사람보다 현실적인 문제를 직시하게 만드는 사람은 더욱 귀중한 존재이다. 이들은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면서도 현실적인 관점을 잃지 않는다. 단순히 위로의 말을 건네는 데서 그치지 않고 내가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도록 돕는다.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두려움에 주저하고 있다고 하자. 많은 사람들은 너라면 잘할 거야 라며 단순히 용기를 주는 말로 위로할 것이다.
물론 이런 말도 힘이 되지만 정말 나를 생각하는 사람은 도전의 필요성과 가치뿐만 아니라 그에 따른 위험과 대비책까지 함께 설명해준다. 도전은 필요하지만 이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 이렇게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라고 말하는 사람은 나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고 실패를 줄이기 위해 함께 고민하는 사람이다. 이런 사람들은 무조건적인 낙관론자가 아니다. 그들은 나의 잠재력을 믿으면서도 현실의 어려움을 간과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려 할 때 너무 잘 될 거야 라는 말만 반복하는 사람은 위로는 될지 몰라도 실질적인 도움은 주지 못한다. 하지만 이 사업은 가능성이 있지만 초기 비용과 시장 조사를 철저히 해야 할 것 같아라고 구체적인 조언을 해주는 사람은 진정으로 나의 성공을 바라는 사람이다. 이런 현실적인 조언은 때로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 하지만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한 비판이 아니라 나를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한 것이다. 예를 들어 내가 어려운 상황에서 괜찮아, 내 잘못이 아니야 라는 위로를 듣는 것과 이 상황을 이렇게 개선하면 다음에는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라는 현실적인 조언을 듣는 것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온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나의 감정을 무시하지 않는다. 그들은 나의 입장에서 생각하며 내가 겪는 감정에 공감하고 이해하려 한다. 그러나 감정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고 문제의 본질을 해결하기 위해 냉철한 관점을 제시한다. 그들은 나를 비난하거나 잘못을 지적하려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해결책을 통해 내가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다. 이들은 단순히 나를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는 자세를 보인다. 그들의 충고와 조언은 단순한 감정적 지지가 아닌 미래를 위한 동반자의 역할을 한다. 그들의 말과 행동은 나에게 안정감을 주며 내가 상황을 더 명확히 이해하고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다. 따라서 나를 지지하면서도 현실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해주는 사람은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소중한 인연이다. 세 번째, 나의 성장을 위해 도전하게 하는 사람. 내가 가진 잠재력을 믿고 더 큰 목표를 세우도록 격려하는 사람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이들은 내가 아직 깨닫지 못한 가능성을 먼저 알아보고 그 가능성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는다. 단순히 응원하는 것을 넘어 나에게 새로운 도전을 시도할 용기를 심어주며 이를 통해 더 넓은 세계로 나아가게 만든다. 예를 들어 새로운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두려움이나 자신감 부족으로 망설이고 있을 때 너라면 충분히 잘할 수 있어라고 말하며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이 있다. 이들은 단순히 말로만 격려하지 않는다. 프로젝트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주거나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며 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신중하고도 적극적으로 돕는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나의 한계를 명확히 파악하고 있다. 그들은 나에게 무리한 기대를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현재의 상태에 안주하지 않도록 이끈다. 예를 들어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지만 이 도전을 통해 더 성장할 기회를 잡아보는 건 어떨까라는 식으로 나에게 도전의 필요성을 설득한다. 그들은 나의 가능성을 믿고 스스로 그 가능성을 증명할 기회를 제공한다. 이런 사람들은 나의 작은 성과에도 진심으로 기뻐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한다. 내가 도전 중에 겪는 어려움이나 실패에 대해서도 비난하거나 지적하지 않는다. 오히려 이런 실패는 누구나 겪는 과정이야. 이 경험이 너를 더 강하게 만들 거야 라고 말하며 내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힘을 준다. 반면 나의 도전을 막거나 내 가능성을 부정하는 사람도 있다. 이들은 굳이 그걸 할 필요가 있겠어 라며 내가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의지를 꺾으려 한다. 이와 달리 나를 도전하게 하는 사람은 항상 내 편에서 응원하며 실질적인 변화와 성장을 도와준다. 그들의 말과 행동은 내가 가진 두려움을 잠재우고 새로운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동기를 제공한다. 또한 이런 사람은 내 주변 상황을 현실적으로 파악하고 도전에 필요한 자원을 함께 고민한다. 예를 들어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지금 상황에서 이런 점들을 준비하면 더 안정적으로 도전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조언하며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 그들은 단순히 격려에 그치지 않고 내 성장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함께 설계하는 동반자 역할을 한다. 이들의 도움으로 인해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되고 스스로를 더 신뢰하게 된다. 그들은 내 삶의 중요한 변화의 순간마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새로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돕는다. 따라서 나를 성장하도록 도전하게 하는 사람은 단순한 친구 이상의 존재이며 삶의 귀중한 인연이다. 네 번째, 꾸준히 연락을 주는 사람. 시간이 지나도 나를 잊지 않고 꾸준히 연락을 주는 사람은 내 삶에서 특별히 소중한 존재이다. 이들은 단순히 안부를 묻는데 그치지 않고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 항상 관심을 가지고 지켜본다. 그들의 연락은 의무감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다. 예를 들어 몇 달 혹은 몇 년이 지나도 다시 연락이 닿았을 때 어제 만난 것처럼 편안함을 주는 사람이 있다. 이들은 과거의 추억과 현재의 안부를 연결하며 여전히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들의 대화는 형식적이지 않고 마음에서 우러난 따뜻함이 느껴진다. 특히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이들의 존재는 더욱 빛을 발한다. 힘든 상황에서 연락을 받으면 그 자체로 큰 위로가 되며 때로는 실질적인 도움까지 이어진다. 예를 들어 내가 예상치 못한 위기에 처했을 때 괜찮아, 필요한 게 있으면 꼭 말해라는 말로 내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 있다. 이런 사람은 단순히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나를 돕고 싶어 한다. 꾸준히 연락을 주는 사람은 관계를 단순한 인연으로만 여기지 않는다. 그들에게 관계란 지속적인 관심과 노력이 필요한 것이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나를 떠올리고 연락을 주는 행동은 그만큼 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의미이다. 이는 단순한 예의 이상의 깊은 애정과 배려를 반영한다. 반면 시간이 지나며 연락이 끊기는 사람도 있다. 그들이 나쁜 의도를 가진 것은 아닐지라도 이런 관계는 점차 멀어지고 흐릿해지기 마련이다. 꾸준히 연락을 주는 사람과의 차이는 관계의 깊이와 지속성에서 드러난다. 이런 꾸준한 사람은 언제나 내 곁에서 변함없는 존재로 남아있다. 또한 꾸준히 연락을 주는 사람은 내 삶의 중요한 순간을 함께 기억해준다. 생일이나 기념일 같은 특별한 날뿐 아니라 사소한 일들도 잊지 않고 챙기며 나를 위한 작은 관심을 표현한다. 그들의 메시지는 단순히 문자 몇 줄에 그치지 않고 그 안에 담긴 정성과 애정이 크다. 이런 사람은 내가 방황하거나 어떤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든든한 조언자가 되기도 한다. 그들은 내가 어떤 결정을 하든 난 네 편이야 라는 말을 통해 나를 지지하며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만든다. 그들의 존재는 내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항상 마음의 의지가 된다. 다섯 번째, 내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 내가 어떤 선택을 하든 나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응원해주는 사람은 삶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 중 하나이다. 그들은 나의 성취나 성공만을 바라지 않고 진정으로 내가 행복하기를 원한다. 이들은 단순히 내 선택을 지지하는 데 그치지 않고 내가 어떤 길을 선택하든 그 선택이 나를 행복하게 만들 수 있도록 세심하게 조언한다. 예를 들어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을 억지로 하려고 할 때 내가 진정 원하는 게 맞아 라고 물으며 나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주는 사람이 있다. 이들은 내가 불필요한 고통을 겪지 않도록 진심으로 걱정하며 나를 만류한다. 그들의 이런 행동은 나를 위한 관심과 사랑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런 관심은 단순히 순간적인 위로를 넘어 내 삶에 큰 영향을 준다. 진심으로 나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은 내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도 항상 나를 격려한다. 내가 행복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라는 말처럼 그들은 나에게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하며 내가 나아갈 길을 함께 고민한다. 그들의 존재는 내가 삶의 힘든 시기를 좀 더 쉽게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나의 단점을 비난하거나 지적하기보다 그 단점을 개선할 수 있도록 돕는다. 그들은 나의 행복을 해칠 수 있는 요소를 정확히 짚어내고 그것을 극복할 방법을 함께 찾는다. 그 과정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관심은 나에게 큰 용기와 위로를 준다. 반면 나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지 않는 사람은 나의 선택이나 감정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자신의 이익이나 만족을 위해 내 선택을 강요하거나 나를 이용하려고 한다. 이런 사람들과는 진정한 관계를 이어가기 어렵다.
이와 반대로 나의 행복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항상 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진심으로 나의 행복을 바라는 사람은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려고 할 때도 솔직한 충고를 아끼지 않는다. 그들은 때로는 냉철한 현실을 알려주며 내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돕는다. 예를 들어 내가 분명히 실패할 가능성이 높은 일을 무작정 진행하려 할 때 그들은 나를 설득해 좀 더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한다. 이런 행동은 나를 위한 진정한 배려이다. 또한 이런 사람들은 내가 작은 성공을 이루었을 때도 그 순간을 함께 기뻐하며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한다. 그들의 응원은 단순한 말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나를 믿고 있다는 표현이며 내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확신의 표시이다. 결국 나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은 삶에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인연이다. 그들은 나의 선택과 과정, 그리고 결과까지도 함께하며 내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준다. 이들은 단순한 동료나 친구를 넘어 내 삶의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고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이런 사람을 알아보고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것은 삶을 행복으로 이끄는 중요한 열쇠이다. 여섯 번째, 감사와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 내가 한 노력이나 작은 친절조차 놓치지 않고 감사와 칭찬을 표현하는 사람은 관계를 진심으로 소중히 여긴다. 이들은 내가 한 행동의 가치를 알아보며 그것을 표현함으로써 나를 인정하고 격려한다. 그들의 이런 태도는 단순한 예의를 넘어 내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예를 들어 내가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주었을 때 덕분에 정말 큰 힘이 되었어. 고마워라는 말을 진심으로 전하는 사람이 있다. 그들의 감사 표현은 내가 한 노력이 헛되지 않았음을 알려준다. 이런 반응은 나에게 뿌듯함과 성취감을 느끼게 하고 더 나은 행동을 하고 싶게 만든다. 또한 작은 일이라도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내 자신감을 키워준다. 정말 잘했어. 내 덕분에 일이 잘 풀렸어라는 말은 단순히 좋은 감정을 넘어 스스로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한다. 반면 감사와 칭찬을 표현하지 않는 사람은 나의 노력을 당연하게 여기거나 가볍게 취급하는 경향이 있다. 이들은 내가 한 행동의 가치를 제대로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무시하기 쉽다. 이런 태도는 관계를 약화시키고 상대방에게 실망감을 안긴다. 감사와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관계의 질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들은 상대방의 기여를 진심으로 인정하며 긍정적인 상호작용을 만들어간다.
예를 들어 내가 단순한 조언을 했을 때도 내 말 덕분에 큰 도움이 됐어라고 말하며 나의 가치를 인정해준다. 이런 태도는 나와의 관계를 깊고 진솔하게 만들어준다. 그들의 감사와 칭찬은 단순한 말이 아니다. 그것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관계의 중요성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진심 어린 칭찬은 나의 자존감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동기를 부여한다. 이들의 말과 행동은 내가 어떤 환경에 있든 나를 지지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된다. 또한 감사와 칭찬을 표현하는 사람은 상대방의 감정을 세심히 살핀다. 그들은 나의 노력이 작아 보일지라도 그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한다. 예를 들어 내가 아무리 사소한 도움을 주었더라도 그것을 소중히 여기며 고마움을 표시한다. 이러한 태도는 나에게 감동을 주고 상대방에 대한 신뢰를 형성한다. 감사와 칭찬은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열쇠와 같다. 그런 태도를 가진 사람은 주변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으며 서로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그들의 작은 표현 하나가 나의 하루를 밝게 만들기도 하고 큰 용기를 주기도 한다. 따라서 감사와 칭찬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삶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인연이다. 일곱 번째, 실수를 용서하고 기회를 주는 사람. 내가 실수를 했을 때 그것을 비난하거나 단절의 이유로 삼지 않고 이해하며 다시 기회를 주는 사람은 삶에서 중요한 존재다. 이들은 실수를 나의 부족함이나 실패로만 보지 않고 배움과 성장을 위한 과정으로 여긴다. 이런 태도는 단순한 관용을 넘어 나의 잠재력을 믿는 믿음을 보여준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일을 맡았다가 결과적으로 실수를 범했을 때 이번에는 아쉽지만 다음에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 부분을 보완해보자라고 말하며 나를 격려하는 사람이 있다. 그들의 말은 나의 실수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는 동시에 배움과 도전을 이어가게 만든다. 이들은 실수를 이유로 나를 판단하지 않고 내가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다. 반대로 실수를 용납하지 않고 한 번의 실패를 이유로 관계를 단절하거나 비난만을 반복하는 사람은 나를 위축되게 한다. 이들은 실수를 성장의 계기가 아니라 무가치함의 증거로 여긴다. 이런 태도는 나 자신에 대한 신뢰를 낮추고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게 만든다. 따라서 실수를 용서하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는 사람은 그 자체로 큰 위로이자 동기부여가 된다. 이들은 실수에 대해 단순히 눈 감아 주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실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어떻게 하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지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해준다. 예를 들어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면 이런 방식으로 해보면 더 좋을 거야 라며 대안을 제시하고 도움을 준다. 그들의 태도는 나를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대신 나의 성장을 도모하는 방식으로 이어진다. 또한 이런 사람은 내가 가진 가능성을 끝까지 믿어준다. 그들은 단순히 나의 현재 모습만을 보지 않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미래를 함께 바라본다. 그들의 믿음은 나에게 어떤 실패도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준다.
예를 들어 학업이나 업무에서의 실수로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도 그들은 괜찮아, 이번 경험이 다음엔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라고 말하며 나를 다시 일어서게 만든다. 이들의 용서와 격려는 내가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고 성장할 기회를 잡도록 돕는다. 그들의 태도는 나를 나무라기보다 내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런 과정을 통해 나는 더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된다. 나의 실수를 용서하고 기회를 주는 사람은 나의 약점을 넘어 강점을 키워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들은 나와의 관계를 단순히 결과로 평가하지 않고 과정을 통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로 이끈다. 그들의 관용과 믿음은 내가 삶에서 더 나아가도록 돕는 중요한 힘이 된다. 결국 실수를 용서하고 다시 기회를 주는 사람은 내 삶의 든든한 동반자이자 성장을 함께하는 귀한 존재다. 여덟 번째, 내가 잘못된 길로 갈 때 잡아주는 사람. 내가 실수를 했을 때 그것을 비난하거나 단절의 이유로 삼지 않고 이해하며 다시 기회를 주는 사람은 삶에서 중요한 존재다. 이들은 실수를 나의 부족함이나 실패로만 보지 않고 배움과 성장을 위한 과정으로 여긴다. 이런 태도는 단순한 관용을 넘어 나의 잠재력을 믿는 믿음을 보여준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중요한 일을 맡았다가 결과적으로 실수를 범했을 때 이번에는 아쉽지만 다음에는 잘할 수 있을 거야. 이 부분을 보완해보자라고 말하며 나를 격려하는 사람이 있다. 그들의 말은 나의 실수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줄이는 동시에 배움과 도전을 이어가게 만든다. 이들은 실수를 이유로 나를 판단하지 않고 내가 더 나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돕는다. 반대로 실수를 용납하지 않고 한 번의 실패를 이유로 관계를 단절하거나 비난만을 반복하는 사람은 나를 위축되게 한다. 이들은 실수를 성장의 계기가 아니라 무가치함의 증거로 여긴다. 이런 태도는 나 자신에 대한 신뢰를 낮추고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게 만든다. 따라서 실수를 용서하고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는 사람은 그 자체로 큰 위로이자 동기부여가 된다. 이들은 실수에 대해 단순히 눈 감아 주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실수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어떻게 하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지 구체적인 방향을 제시해준다. 예를 들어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다면 이런 방식으로 해보면 더 좋을 거야 라며 대안을 제시하고 도움을 준다. 그들의 태도는 나를 비난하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일으키는 대신 나의 성장을 도모하는 방식으로 이어진다. 또한 이런 사람은 내가 가진 가능성을 끝까지 믿어준다. 그들은 단순히 나의 현재 모습만을 보지 않고 내가 성장할 수 있는 미래를 함께 바라본다. 그들의 믿음은 나에게 어떤 실패도 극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준다.
예를 들어 학업이나 업무에서의 실수로 자신감이 떨어졌을 때도 그들은 괜찮아, 이번 경험이 다음엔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라고 말하며 나를 다시 일어서게 만든다. 이들의 용서와 격려는 내가 스스로를 더 잘 이해하고 성장할 기회를 잡도록 돕는다. 그들의 태도는 나를 나무라기보다 내가 스스로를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이런 과정을 통해 나는 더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 된다. 나의 실수를 용서하고 기회를 주는 사람은 나의 약점을 넘어 강점을 키워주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들은 나와의 관계를 단순히 결과로 평가하지 않고 과정을 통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관계로 이끈다. 그들의 관용과 믿음은 내가 삶에서 더 나아가도록 돕는 중요한 힘이 된다. 결국 실수를 용서하고 다시 기회를 주는 사람은 내 삶의 든든한 동반자이자 성장을 함께하는 귀한 존재다. 이런 사람과의 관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지고 서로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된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귀인을 알아보는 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곁에는 이런 사람이 있나요? 여러분도 누군가의 귀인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경험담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혜의 레코드였습니다.